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서 jar 파일과 같은 라이브러리 파일의 버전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카테고리에 가시면요, 어, 글들이 좀 있는데요. 자, 자, 저기 지금 같은 내용으로 두 개를 마련했습니다. 자, 먼저 버전 올리기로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log four j, 예, 로그 관리하는 라이브러리인데요. 이거의 버전을 이 점 일일 점 이에서 이 점 일오 점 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걸 하는 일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예요. 자, 여기 폼, 폼 점 엑스엠엘이라고 있습니다. 폼 점 엑스엠엘에 가시면은 자, 요렇게 dependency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거를 이제 이 점 일오 버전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 dependency 탭에 add 버튼을 해서 엘오지 포 어, 입력하시면 이렇게 항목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 각각에 대해서 이 점 일오 점 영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King, My Kingdom이라는 프로젝트에 폼 점 엑스엠엘에 가면요. 폼 점 엑스엠엘에 가면요. 여기 dependency hierarchy가 있는데요. 여기에 log four j 가시면요. 예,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 점 일일 점 이 버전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웃한 dependencies 탭에 가셔서 add 하셔서 여기에 log 포 입력하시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 세 개에 대해서 각각 이 점 일오 점 영으로 변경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 포함되었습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두 번 더 하겠습니다. log 포 그래서 core 해서 이 점 일오 추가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log 포 해서 자, 이것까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저장하시고요. 자, 저장하시고 나면 자, 여기에 좀 뭔가 변화가 있을 겁니다. 변화가 있을 거고, 자, 여기 가면 조금 전에 아, 제가 미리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Maven Dependencies에서 이전에는 이 상단에 이 점 일일 점 이 버전으로 해서 있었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이 점 일오 점 영영으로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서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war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war 파일 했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My Kingdom으로 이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셔서 덮어쓰기 체크하시고요. 자, finish 누르시고요.
자, 다 만들어졌습니다. 다 만들어졌고, 한번 이 war 파일에 WEB-INF 가셔서 lib에 가셔서 보시면, 자, 여기 log 이 점 일일오 점 영 jar 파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영진전문대학교 컴퓨터정보계열 서용환 교수였습니다.